검찰에게 본인이 회유 압박을 받아서 그렇게 그렇게 진술을 했다라는 내용으로
당한 거.
기자회견 한대요?
기자회견을 준비하고 있다라고
이제 와서
어, 네네네.
이제 제가 하나 들었고,
아이고 김성태 그 한번 나랑 한번 붙자 오늘.
뭘 붙어? 뭘 갑자기 붙어요? 뭐 하려고?
뭘, 뭘 붙을까요? 아 이제 와서 지금 뭐 대한민국 완전히 혼란스럽게 만든 다음에 이제 와가 그 판 바뀌니까 뭐 기자회견 하겠다고 회유당했다고.
그 그리고
아이고 마 진짜 진짜 화끈하마.
그 전에 이제.
반팔 입고 사투리 쓰니까 힘이 더 없어 보여.
내가 한번 갈게. 성태 씨 이번에 한번 그 보겠네.
아, 뭐 할 건?
아우 진짜 성태 씨 안경 벗어 안경 벗어 귀 다친다.
보겠네. 그래놓고 또 울산은 맞는데요.
원래 고향이 저기예요?
안 간 지 꽤 됐죠.
네. 김성태 키가 좀 큰가?